안녕하십니까, 생활탐구실 미유입니다. 네, 제가 오늘 골프 의류를 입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 바로 골프장 피부관리법, 그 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팁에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여러분들께 꼭 설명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면 지금까지 그렇게 했던 행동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 믿고 하지 말아보세요. 훨씬 더 피부가 좋아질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장에서 저희 피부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건 바로 햇빛입니다. 여름철, 게다가 날씨가 좋을 때도 마찬가지고 여름에도 마찬가지고 저희의 자외선, 이 햇빛에 저희가 피부가 노화되고 또 타게 되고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피부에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이 골프장에서의 햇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햇빛이 잘 나야 골프도 잘 쳐지지만 피부에는 관리가 필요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사실 선크림도 굉장히 잘 바르고 모자도 쓰고 선글라스도 끼고 고글도 끼고 뭐 패치도 붙이고 별걸 다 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사실 이 피부, 골프장만 갔다 오면 뭔가 피부가 더 안 좋아진 것 같고 뭔가 더 화끈거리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다른 외부 활동보다 더 오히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좀 더 피부 관리를 쉽게 좋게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선크림이죠. 선크림. 제가 선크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선크림들을 가지고 와봤는데 사실 선크림은 굉장히 중요해요. 선크림 중에서도 사실 이 SPF 50 이상 되는 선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되고, 여기에 PA라고 하는 PA 플러스 3개 정도까지는 충분히 필요한, 네, 외부 활동, 골프장에서는 충분히 필요합니다. SPF 50이라는 뜻은 98% 수준으로 이 그을음, 화상, 그러니까 얼굴이 검게 되는 현상을 막아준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SPF 50 이상을 두껍게 발라주셔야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자외선 차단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PA는 3개 이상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네, PA는 노화를 유발하는 햇빛, 노화를 유발하는 자외선을 차단해 주는 건데, 이 플러스는 지속시간을 뜻해요. 그래서 플러스가 3개 정도 있다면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차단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땀에도 씻겨 내려가고 계속 그렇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자주 발라주시는 선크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크림을 그 등급 이상 바르는데 자주 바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따 루틴은 제가 한번 다시 설명, 여러분들 이거 주의사항인데 한번 여러분들 꼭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건 이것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워서 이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 패치. 네. 이 패치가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 이 패치를 사용함으로써 어떤 저희의 피부의 열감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고 조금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를 주는 이 패치인데, 사실 제가 골프장에서 여성분들을 보거나 다른 분들을 보면 이 패치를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 패치는 사실 그렇게 장기간 붙이면 좋지 않아요. 이게 제가 라운딩을 가다가 보니까 18홀 내내 패치를 붙이고 계시더라고요. 끝나고 나서까지도 붙이고 계세요. 이게 좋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근데 이 제품은 사실 그렇게 오래 붙이는 제품이 아니에요. 이 설명서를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대부분의 설명서들은 30분에서 작게는 20분, 거의 마스크팩 수준으로만 붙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열감이 많이 나는 어떤 순간에 붙이고 잠깐 떼는 이런 형태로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걸 뭔가 햇빛을 차단해 주니까 붙이고만 있어도 뭔가 아, 보호가 될 거다, 또 피부가 좋아질 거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저희 피부는 모공이라는 게 있어요. 이 모공은 유수분 밸런스에 가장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러니까 수분을 내뿜어서 피부의 온도를 떨어뜨리고 유분을 주면서 저희 피부를 보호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이 모공을 막은 상태로 장시간 있게 되면 피부는 유수분 밸런스를 잃게 됩니다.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자연적으로 저희가 피부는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도와 유분기를 유지하는데 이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는 어쨌든 접착 형태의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성분들은 대부분 천연 검 성분이거나 젤라틴 성분이겠지만, 그래도 피부에 파스만 저희가 오래 붙이고 있어도 피부가 다 상하는데 이렇게 어떤 부착형 패치를 오래 붙이고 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패치는 절대 라운드 내내 18홀 내내 붙이시고 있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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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붙이고 싶다, 좀 열감이 너무 과하다 이럴 때는 9홀에서 11홀, 그러니까 전반 끝날 때쯤에서 후반 시작할 때 저희 그늘집 가서 잠깐 쉴 때, 그 정도 타이밍에만 잠깐 열감을 식혀주는 형태로 쓰셔야 돼요. 사실 그리고 이거 붙이고 샷도 잘 안 돼요. 이거 불편해서 얼굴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절대 이거 장시간 붙이시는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피부에 정말 안 좋습니다. 그 당시 어떤 피부에 햇빛을 막아준다고 할지 몰라도 이 피부 자체가 가진 어떤 자생력을 잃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절대. 네. 선크림의 사용 루틴, 골프장에서 사용 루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만 하면 절대 골프장 때문에 피부가 상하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루틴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골프장에 도착했을 때 화장실에 가서 100원 동전 크기에 100원 정도 크기만큼 충분히 선크림을 발라주십니다.
여기에 뭐 화장하실 분들은 더해서 화장해 주시면 되고, 다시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5홀 한번 지나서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세요. 이 열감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열감을 한번 줄여줄 수 있는 쿨링 미스트 형태의 미스트를 뿌려주세요. 그러면 열감이 좀 사라지고 조금 더 좀 쾌적한 느낌이 좀 들 거예요. 그리고 요 타이밍에 선크림을 조금만 다시 발라줄 거예요. 미스트를 건조시키고 선크림을 콩알만큼 발라서 콩알만큼 정도 짜서 이 햇빛이 가장 많이 닿는 부위에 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서 그냥 얹혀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전반이 끝나고 나서 패치를 붙이시던가 미스트를 충분히 뿌려서 열감을 좀 내려줍니다. 그리고 좀 휴식을 취하시다가 나가기 직전에 다시 콩알만큼 선크림을 얹어줍니다. 피부가 햇빛이 가장 많이 닿는 부분에 좀 얹어주는 거죠. 그리고 거의 17홀쯤 거의 끝나갈 때쯤에 이때 방심하면 안 돼요. 이때 약간 이 방심하는 타이밍에 타거든요. 그래서 방심하지 않도록 한 번 더 미스트를 뿌리고 아까 콩알만큼의 선크림을 얹어줍니다. 그러면 절대 골프장에서 타지 않아요. 그리고 노화가 생기지 않을 겁니다. 골프장 때문에. 네, 이렇게 미스트와 선크림만 가지고도 골프장에서 절대 피부가 상하지 않은 루틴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조금 귀찮다 하더라도 우리 피부를 위해서 미스트와 선크림 꼭 챙겨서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루틴을 설명드렸는데 너무 힘든 홀이 있었어요. 너무 막 파5인데 한 번도 카트도 못하고 걸어 올라가고 굉장히 힘들었다. 이럴 때는 기분 전환으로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미스트 한번 하고 선크림 발라주시면 다음 샷도 더 잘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기분 전환의 느낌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화장품 사용에도 이렇게 선크림하고 미스트 이렇게 잘 활용해 주시면 절대 필드 가서 타거나 피부가 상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아까 패치 절대 절대 주의해서 오래 붙이면 안 돼요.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골프장 가서 버디하세요. 네, 파 말고 버디하세요. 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